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 오늘도 가셔야죠. 11월 10일. 어저께 빼빼로 데이 날 좀 빼빼로 좀 드셨나요? 전 솔직히 못 먹었습니다. <laughs> 이제는 뭐 제 나이에 무슨 빼빼로 챙기고 그럴 나이는 아니잖아요. 여러분은 꼭 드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11월 12일. 이제 정말 명절, 아니 명절이 아니라 진짜 기쁜 날은 기쁘다 그날밖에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자, 실력을 키울 날짜라고, 실력을 키울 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뭐 당분간 연휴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꾸준히 일반적인 자, 튼튼한 여러분의 실력을 쌓는 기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25년 7급 지방직 문제 따끈따끈하죠. 11월 11일, 아니 11월 1일 날 있었던 문제였는데요. 살펴볼게요. 청원권입니다. 요즘 핫하죠? 요즘에 청원권 문제 아주 깊게 나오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청원권 설명 옳지 않은 것인데요. 살펴볼게요. 청원권. 자, 무죄 추정권이라는 기본권과 함께 이 두 기본권만 있는 건 아닌데요. 대표적으로 이 두 기본권 하면 주관적 공권으로서의 성격만, 객관적 가치질서성, 질서로서의, 그래서 대사인적 관계에서는 효력은 요거는 없다. 요거는 없다. 오로지 주관적 공권으로서 국가와 관계에서 대국가적 관계에서 나타난 효력만을 인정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해요. 솔직히 말해서 무죄추정을 사인끼리 친구끼리는 안 하죠. 청원이라는 거 바램, 희망, 소망. 친구가 저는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근데 그거는 친구한테 할 게 아니죠. 사인끼리 할 게 아니죠. 이건 국가기관과의 문제고. 청원권 제헌헌법부터 계속 있어 왔어요. 자, 본질적인 건 동일합니다. 달라진 건 없어요. 청원권 26조에 있죠. 1항에 문서로서 청원해라. 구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물론 문서야 전자문서도 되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문서, 구두는 안 돼요. 기본적으로. 왜? 그러면 이거 특정을 하란 뜻입니다. 그래서 서명, 날인할 것까지 요구합니다. 기본적인 의사, 자, 뭔가를 원한다는 의사 표시가 들어있지 않으면 청원이 될 수 없습니다.
포함돼야 돼요. 그냥 단순한 그냥 음향 이런 것들은 당연히 청원이 안 되겠죠. 뭔가를 바라는 사안이 없으면 청원이 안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그러면 국가기관 등은 청원을 받으면 심사 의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들어는 줘야 된다. 하지만 그렇다 해서 이 심사 의무가 있다 했지 어떠한 내용적 구속력은 이건 없어요. 그래서 심사 의무 있으면 진짜 심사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냥 어찌됐든 당사자에게 통지 의무는 있지만 반드시 들어줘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청원 심사 의무에 따라서 통지 의무가 나왔을 때 청원에 대한 다른 말로 회신은 이거 내용적 구속력이 없으니까요. 이거는 공권력 행사 불행사가 되지 않습니다. 불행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원으로 인해서 기본권 침해당했다는 이유로 헌법소원을 못해요. 자, 특정해서 서명날인 통지문은 청원법 사안이에요. 헌법에 있는 거는 요렇게만 헌법에 있죠. 헌법. 자, 이거는 청원법 사안이고 또 개별법, 국회법에 보니까 국회 청원시 국회의원 소개를 얻도록 한 거 합헌. 왜? 아니, 국회 청원이 입법 청원인데 국회의원 아무도 관심이 없으면 입법이 안 되잖아요. 또 지방자치법에 자, 지방의회, 의회 청원시 요거 지방의원의 소개를 얻도록 한 거 같은 취지입니다. 따라서 이거 합헌이에요. 근데 조심해야 될 게요. 국회 청원하면요. 요게 또 국회법에 국회 규칙 하면 또 자세한 내용이 있잖아요. 여기 30일 이내에 100인 이상의 동의를 받아서 국민 동의가 있으면 공개 여부가 공개가 결정되고요. 또다시 30일 이내에 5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으면 그러면 이제 그때서 청원을 심사할 수 있죠. 어디서? 소관상임위원회에서. 우리나라에서는 법률이라든지 청원이라든지 절차는 국회에서 똑같습니다. 어찌됐든 국회 청원에 관한 사안이 이렇게 청원이 들어오면요. 그러면 의장이 이거를 본회의 보고를 하면서 소관상임위원회를 정해줘. 상임위원회를 보고 보내고, 그래서 요 요건을 갖추면 이제 5만 명 이상 그러면 소관상임위원회에서 심사를 하고, 그걸 소관상임위원장이 청원인에게 보내는 게 아니라 청원인이 청원을 한 거에 대해서는 의장에게 다시 청원에 대한 결론을 보내주면 의장이 청원을 한 청원인에게, 이게 이렇게 됐어요. 모든 법률 의안 똑같아요. 의장, 소관상임위원회 의장, 의장이 표시를 하게 됐어요. 회신을. 위원장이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왜 100인 이상의 청원을 국민의 동의를 얻으라고 했냐면 이게 중복 청원 같은 거, 효율성 이런 걸 좀 국민에게 알려야죠. 알려야 이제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니까요. 그래서 이게 중복 청원을 막고 청원을 방지하고, 그다음에 국민에게 일반적으로 이런 사안이 들어왔다라는 국민적 관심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얻기 위한 거예요. 국민적 호응 같은 걸 얻기 위해서, 호응을 좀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100인. 그냥 전국 단위로 하니까 또 중복 청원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지방자치법에 의회 청원 시 의회 동의 소개를 얻도록 하는데 여기는 30일 이내에 100인 이상의 동의를 받아라 라는 내용이 없어요. 왜냐면 규모가 작잖아요. 지방자치단체. 솔직히 말해서 기초자치단체 의회에서 그러면 기초의회에서 주민의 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거의 중복 청원이 많이 나올 일도 없고요. 그러니까 요게 여기는 있는데 여기는 없다. 이거는 반하지 않아요. 요게 또 오랜만에 나왔어요. 안 나오던 지문이에요. 이런 것들을 보셔야 돼요. 거기다가 또 있죠. 교도 행정에 대한 청원을 했을 때 교도소장의 승인을 받도록 한 거 반하지 않는다. 왜요? 아니 이제 교도소에 들어온 사람은 2년 징역받고 한 6개월 살았다 해서 자기가 보기에 불만이야. 그래서 국가기관의 교도행정에 대해서 청원을 하겠대. 그러면 25년, 30년 이상 근무해갖고 교도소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교도소장이라면 그게 왜 그렇게 됐는지, 그런 식으로 왜 운영을 하는지 조금 더 효율적으로 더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도소장의 승인을 받도록 한 거예요. 이거는 무의미한 청원을 줄이고 그 다음에 정말 필요한 청원을 골라내기 위한 거죠. 이런 것도 반하지 않는다예요. 자, 청원이 아무래도 누구라도, 아니 누구라도 라고 하기 때문에 이해관계 유무와 관계없이 좀 남용되는 걸 막기 위한 조치는 해야죠. 또 거기다가 통지의무가 있어서 회신을 해줘야 되는데 회신을 안 해요. 그럼 이의신청이라는 걸 두고 있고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의신청 절차를 거치고, 이거 청원은 보통 90일 걸려서 대답을 하지만 이의신청 절차를 거치고 그런데도 회신이 없어요. 그러면 청원권이라는 기본권을 침해해서 헌법소원을 할 수 있어요. 아니 청원 자체 회신이 공권력 행사가 안 된다고 그랬지 반드시 회신은 해야 된다는 거예요. 회신을 그 자체는 공권력 행사 안 돼요. 안 했을 때는 청원권이라는 기본권이 침해된다. 자, 과거에 여기 5만 명이었는데 이게 10만 명이었는데 24년도에 법을 개정했어요. 10만 명에서 5만 명으로. 그거 위험받은 거 아니에요. 조금 더 청원을 많이 받아주겠다라는 국가 차원의 결정이었어요. 그래서 법이 알아서 개정됐죠. 볼게요. 옳지 않은 것은 국회는 청원이 재판에 간섭하는 내용. 이게 간목이, 가느다란 모기, 배고픈 모기. 그래서 간목이라고 하거든요. 간모기는 자, 이거는 접수하지 아니한다요. 간섭, 재판 간섭, 그 다음에 모독, 국가 모독, 그 다음에 국가 기밀. 그래서 간모기 많이 외워요. 간모기. 간다라 모기는 아니 할 수 있다, 아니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아니한다요. 그래서 요거 많이 나옵니다. 간모기 많이 외우세요. 청원은 간다라 모기. 두 번째, 정부 제출 회부된 정부 정책 관련돼 이거 너무 많이 나왔죠. 이거 진짜 얘는 한 한 진짜 기출문제 따져보면 한 20개도 넘을 거요. 거치합니다. 세 번째, 국회법상 청원제도가 국회법 개정으로 국회의원 소개를 받는 방법에 일정 기간 동안 30일 일정수, 그다음에 100인 이상의 동의를 받도록 한 방식이 추가적으로 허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방의회 청원에서는 주민의 동의를, 여기는 규모가 작으니까 그렇게 규정을 두지 않는다 해도 이건 청원권을 침해하지 않습니다. 요게 정답이었어요. 이게 안 나오던 지문이었거든요. 조문이었거든요. 네 번째, 서신을 통한 수용자의 청원, 아무런 제한 없이 허용한다면 수용자가 이를 악용하여 검열 없이 외부에 서신을 발송하는 탈법 수단 이용할 수 있게 되므로 이에 대한 검열은 수용 목적, 검열은 해야죠. 그다음에 서신을 통해서 수용자 청원을 아무런 제한 없이 했을 때 검열은 해야죠. 또 이게 올바른 거 아닌가, 또 이거 검열 목적이 조금 들어있기 때문에 승인을 받도록 한 거, 청원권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한다고 할 수 없다. 맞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청원 봤는데요. 어우, 색다른 지문이 나왔어요. 판례, 조문에 대한 판례도 이런 것들을 좀 잘 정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새롭게 뭔가 짜잔 하고 출제되면 한 2, 3년은 계속 가요. 어떤 시험이어도 내년엔 분명히 이거 나올 겁니다. 준비해 두시고 정리해 두시고 암기까지 부탁드릴게요. 내일도 보겠습니다. 부탁해요.